안녕하십니까. 서울대 공대출신 법무사 김광수입니다. 개인회생으로 뭐 여러 인터넷에 보면 뭐 이런 사람은 불리하다 유리하다 뭐 이런 말들이 많고 그런데, 개인회생으로 난 제일 불쌍한 사람들이 코인이나 요즘 주식으로 해서 많이 빚진 사람들 있죠. 그 사람들 같은 경우 이제 서울회생법원이나 부산회생법원은 코인이나 주식에 사용한 돈을 청산가치에 넣지 않기로 했습니다.
혹시 제가 좀 걱정을 결정이 나서
그래서 예전에 이거 서울이나 부산도 청산가치에 넣으라 그럴 때는 이게 뭐 대부분 돈 빌려가지고 거기다 다 거짓 뭐 변제율이 엄청나게 높게 나왔죠.
뭐 그리고 일단 해놨어요. 나오면
이제는 그런 불리함 때문에 부작용 때문에 서울회생법원에 아예 공표를 해버렸잖아요.
거잖아요. 요거 빨리 신속하게
도박은 몰라도 도박은 때려치고 코인이나 주식은 이거는 청산가치에 반영하는 보증금을 내리지 말라 이렇게.
기다려봐야 그래도
그걸 이제 부산법원은 인용했고 그 조문을.
1일부터 메일을 해놨는데
근데 수원회생법원은 그걸 인용 안 했죠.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그것 때문에 내가 진짜 변제금이 많이 나오는데 직장이 별로 현찮은 사람이다. 난 그런 사람은 그 서울이나 부산에서 가서 고시원이나 또 얻어가지고 거기에서 뭐 직장 한 뭐 최저임금제 직장 구해서 개시결정 나오면 재판받고 그때까지만 살다가 고향으로 가든지 그 얘기를 난 그렇게 권해드려요.
일단 네, 일단 1차 사건이 있는데 2차 항고 사건은 하지 말고 폐지해달라고 네네. 거예요, 다시.
차라리 뭐 직장이 현찮고 그런 사람들 같으면 뭐 출근 첫날 새 직장 구하면 출근 첫날 접수도 되고 소득 산정도
진행이 1심에서 취소된 그러니까 요것 또한 걸릴 거긴 한데 이제 그래도 좀 마음 되었어요.
현재 직장으로 산정하니까 소득도 작게 나올 거고. 그래서 뭐 최악으로 근데 뭐 또 뭐야 조건부 인가 나오면 뭐 3년간 그냥 내가 그냥 잘하고 있겠다 그랬는데 몰래 몰래 뭐 알바를 뛰든 말든 건 본인이 알아서 하시고, 조건부 인가 정도는 조금만 각오하면 되는 거죠.
아, 이게 그죠? 일단은 받아요.